자, 우리한테는 에스 구십도 있고 에프디도 있고. 자, 역시 악기 리뷰를 보시려면 기어 타임스밖에 없죠. 음.
네, 저희 뭐 용꼬리보다는 뱀대가리가 되는 방송을 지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B급 리뷰의 A급 왕자.
아,
네, <laughs> 기어타임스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네, 저희가 뭐 사실 인터넷 리뷰의 최강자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인터넷 리뷰가 저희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계속 orange인데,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냥, 음, 왕이죠.
그렇습니다. 뭐, 네.
하나밖에 없으면 왕이죠. 예, 예.
그렇죠. 독점, 독점이니까. 뭐 저 초등학교 때 야구부를 했었는데 저희가 사 강이었습니다.
음흠.
도에서.
도, 강원도에서 사 강.
네, 강원도에서 항상 사 강을 했다고 이제 자랑을 하곤 했었는데 강원도의 야구부가 초등학교 야구부가 네 개 있습니다.
예. 아, 사 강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무조건 사 강이었죠.
그렇죠. 음.
저희도 지금 뭐 인터넷 악기 리뷰 방송 중에선 최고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그 삼십이 강에 들으려고 사 년 동안 예선전 해갖고 월드컵에 나가는데 축구하는 나라를 다 없애가지고 한 네 개만 남겨놓고 이태리, 브라질, 프랑스, 한국 이 정도만 남겨놓고 나가면 맨날 사 강인데
저희밖에 없으니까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없애실 겁니까?
뭐 없죠. 뭐 핵무기를 쓰든지 뭐 해야 되는데 그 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게 공격적인 나라가 아니라서 참 열심히 해갖고 그냥 예선전 치러서 사 강에 또 이천이 년처럼 한번 가야죠.
<laughs> 정말 큰일 날 사람입니다. 네. 네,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해갖고 B급에서 못 벗어나는 건가 봐요.
그렇죠. 뭐 이게 뭐 인터넷 방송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자유도가 보장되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 <laughs> 네.
orange 뒤에도 써있네요. Voice of the World, London, England.
네.
이게 너무 건방진 얘기 아닙니까?
아,
세계의 소리래, 세계의 목소리.
예, 세계의 목소리.
세계의 소리.
근데 영국의 런던이다. 그게, 어, 그렇구나.
야, 이씨. 뭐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 또 축구 또 종주국이라고 영국이 또 종주국이라고 막 날뛰죠.
네.
막.
에, 그렇게 보면은 또 뭐 그런 게 얼마 많습니까? 뭐 한국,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이게 굉장히 오만한 명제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얘기죠. 음.
뭐 근데 그런 것들이, 예.
근데 김치는 우리나라 게 맛있고요.
네.
펜더 기타는 미제가 좋고요.
네.
마샬 앰프나 orange는 <laughs> 영국제가 좋더라고요.
네, 뭐 좋은 건 좋은 겁니다. 잘 만드는 나라에서 만들어야죠.
예.
네, 오늘 orange 계속 앰프 리뷰 해볼 건데요. orange Crush PIX 삼십오 엘디엑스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Crush PIX 시리즈는 저희가 조그만 거부터 진짜 저희 있죠, 이거 저기 제일 조그만 거, 그 인테리어 소품용 그거는 낑깡이죠.
제일 조그만 거. 아, 그건 진짜 이뻐요.
그게 이제 낑깡입니다.
낑깡이.
오늘 제가 이제 가지고 저기 소개를 해드릴 기어는 요거는 제가 보기엔 한 뭐 조생귤 정도 되겠네요.
조생귤 정도 되면서 똘똘인데, 솔직한 얘기 똘똘이, 왕똘똘이죠, 왕똘똘.
음, 네. 네, 왕똘똘이. 그렇습니다.
조생귤인데 아주 이만한 거.
음, 아, 그죠?
<laughs> 예.
왜 이렇게, 네, 귤망에 이렇게 앞 툭 튀어나와 있는 좀 큰 거, 네, 그렇습니다.
이만한 조생귤, 예. 그러니까 축제는 그렇게 큰 놈, 예.
그러니까 삼십오 엘디엑스니까 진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똘똘이는 똘똘인데 가격대도 일단 뭐 사십만 원대 초반 뭐 이 정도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완전히 똘똘이라고 보기에는 가격대가 싼 건 아니고요.
음, 왕똘똘, 왕똘똘. 그렇죠.
그렇다고 또 저기 오렌지의 다른 위급의 이제 테러 시리즈라고 비교하기엔 너무 또 애고요.
애구죠. 예. 뭐 너무 야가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질풍노도의 앰프예요.
예. <coughs> 좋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한번 뭐 사운드를 이제 쭉 모니터를 해볼 건데 일단 간단하게 좀 스펙을 좀 한번 먼저 보죠. 지금 보면 이건 뭐 스펙 <laughs> 네, 그러네.
스펙을 뭐, 뭐 베메로 뭐 이런 거예요?
앰프 스펙을 어떻게 봐야 되나?
로즈우드, 예.
네, 그렇습니다. 어제 보면은 three band 이퀄라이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있네요. 음.
드라이브 on off가 있는데 풋 스위치를 연결이 가능합니다. 별매고요.
야, 이거, 이거 three band 이퀄라이저에 뭐 treble, middle, bass라고 안 써놓고 이거 참,
네, 낮은 음자리표, 높은 음자리표, 네, 가운, 네, 저거는 이제 참, 네, 근데 되게 예뻐요, 이런 게.
예, 높은 음자리표, 화살표 두 개. 예. 무슨 상형 문자죠?
특히 테러 시리즈들 보면 저렇게만 딱 있죠.
음. aux in은 참 기호네요. 이건 참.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게 이 overdrive는
aux in 기능이 있고요. Overdrive, overdrive는 요거 파형으로 해놨죠. Square 파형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삐죽파형이고요.
네, 소파로 해놨고요.
Gain은, gain은 삐죽파형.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gain이고 이렇게 하면 또 tuner도 되죠.
네, 네, 튜너 되고요.
튜닝을 좀 한번 해볼까요? 음, 오, 좋네요.
네, 좋습니다.
튜, 튜닝이 전체적으로 높이 돼 있어갖고 다시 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그, 뭐 무난한 무게와 무난한 크기와 무난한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가, 저기 뭐 이제 십 와트, 아, 삼십오 와트, 삼십오 와트 십 인치 스피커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십 인치 스피커.
뭐 셀레스션 빈티지 삼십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십 인치 orange 스피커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냥 십 인치 스피커, orange 스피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좀 특이할 만한 사항이 이제 십육 프로그램 effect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effect를 정하시고 effect 레벨을 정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일 번이 reverb room이네요. 일 번이고요.
네, 그 다음에 reverb hall, 그 다음에 reverb spring, reverb chapel, hall reverb랑 delay. Delay는 tap tempo 버튼 없고요. 백 밀리세컨드, 백칠십오 밀리세컨드, 삼백 밀리세컨드, 육백오십 밀리세컨드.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코러스 slow. 예뻐요. 코러스 fast, flanger slow, flanger fast, 트레몰로 slow, 트레몰로 fast, 비브라토. 네, 열여섯 개의 modulation effect 한번 쭉 들어보셨고요.
예, 요거, 요거 낮추시면은 그냥 effect가 안 먹는 거고, 요거 레벨을, 에프엑스 레벨을 올리면 먹는 거고.
다양하게 tone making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안 먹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뭘 넣어놓고 한번 해볼까요?
뭐 reverb나 살짝 넣죠. 뭐 hall reverb만 살짝 넣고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어땠네요? 예.
자, 그 다음에 gain 채널 모니터 해볼게요. 여기 on off 누르시면요.
이, 와, 좋다.
좋습니다. 잘 들어보셨네요. 자, 그러면 뭐 저번에 해드렸던 것처럼 뭐 딱히 이건 뭐 큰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연주, 이제, 이제 humbucker 기타로 연주 한번 해보시죠.
네. 네. 뭐 이런 느낌인데요.
어우, 좋다.
그러니까 뭐 무난하죠, 사운드가.
예.
그러니까 네.
무난하네.
뭐 빈, 빈티지 계열이든 뭐 humbucker 계열이든 그냥 무난합니다.
잘 뭐. 음, 네.
적당하고요.
적당하고. 그리고 이제 똘똘이 앰프들은 보통 너무 출력이 작아가지고 의도하던 소리랑 많이 찌그러져서 나오는데, 이건 좀, 좀, 예, 넉넉하니까 좀 왜곡이 좀 적어서, 음, 또 뭐 이펙터도 열여섯 개나 그냥 달려 있고 하니까 진짜 연습용으로는 최고인 것 같고, 조그만 클럽이나 소규모 합주실 같은 데서, 개인 합주실이나 이런 데서 써도 무난할 것 같네요.
음. 그쵸. 왜곡이 돼. 요 왜곡이 좀 적죠. 네, 삼십오 와트, 삼십오 와트 정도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냥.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 일단 뭐 dist 요 정도 양으로 해서
dist 이 정도 양으로 해서
거기다가 뭐 다양하게 좀 이펙트 섞으면서 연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볼게요.
잘 들어봤습니다. 이런 이게 생겨서 어쩔 수가 없어요.
별짓을 다, 별짓을 다, 예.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orange 앰프가 이게 무난하게 뭐 합주 퀄리티로도 쭉 할 수가 있는데, 조금 그러면은 좀 딴 거 좀 넣어볼까요? 여기다가.
뭐, 아, 뭐, 크런치 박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음. 자, 톤이 좀 세죠?
크런치 박스, 이걸, 이걸, 아, 티에스 나인으로.
네.
어우, 티에스 나인하고 잘 어울려요.
네, 요렇게 이펙트 뭐 넣어보니까 확실히 약간 좀 똘똘 같은 느낌은 납니다.
음, 나오네. 약간 찌그러지는데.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런 이렇게 시원하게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느낌이라기보다 좀 이렇게 좀 과부하가 살짝 걸린 듯한 그런 사운드가 좀 있기는 있네요.
음, 그렇죠.
그런 거 있죠. 왜 코어가 있는데 이렇게 겉에가 싹 감싸는 게 아니고 튀김옷이 좀 겉도는 느낌 있죠.
그렇, 아, 그 겉도는 느낌.
좀 따로 묻어있는 느낌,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음. 돈가스가 이제 고기만 빠져나오고, 예.
예, <laughs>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칼로 딱 썰었는데 튀김옷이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썰면서 튀김옷이 같이 이렇게 벗겨지시는, 네.
<laughs> 썼는데, 이거 이렇게 빨리 그러니까 카레 묵고 말이야.
예, 그 약간 좀 그렇게 좀 묻는 느낌이 조금 덜한 그런 건 좀 있네요.
아, 근데 뭐, 이 정도 크기의 똘똘이라면은 어쩔, 뭐, 페어, 아, 그 정도에서는 좋은 거예요.
아, 그럼요. 아, 무난합니다.
무난한 거죠.
무난하고요. 일단 orange 앰프 삼십만, 사십만 원대 초반에 일단 콤보라는 게 뭐, 네, 그렇습니다.
음, 대단하죠. 아, 이건 진짜 뭐 할만합니다.
네, 그럼 선생님부터 바로, 어, 그 한 줄 평과 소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소주점과 한 줄평, 음, 한 줄평. 음. 역시 집에서는 Crush 아니냐. 한 줄평이죠.
음, 그렇습니다.
예. 집에서는 크러쉬고요. 소주 세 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게 딱 보니까 이제 orange 냄새는 가지고 있지만서도 완전히 오렌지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요. 그러니까 오렌지의 맛보기 같은 느낌이랄까.
좀 귤이죠?
그래서 저는 orange 맛바. <laughs>
<laughs> 야, 이 생각을 너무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굉장한데, 이거.
그 약간의 한 일, 이 분 동안 치열하게 생각해요.
orange 맛.
네, orange 맛바.
어, 야.
네, 저는 해장국, 어, 글쎄요, 두 그릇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평균 점수.
네, 그냥 평균 그냥 무난한 이 가격대에 무난한 orange 맛 나는.
그렇죠. 무난한, 무난한 오렌, orange 맛 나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Crush PIX CR 삼십오 LDX 같이 보셨고요. 뭐, 그러니까 요거는, 네, 요거는 그러니까 사실 크기도 이렇게 보면은 그 크기가 거의 비슷해요.
Voice of the World. 네, Voice of the World.
저 친구 있죠? 저 친구 우리 그 A, A, T H, 에이치티인가?
음, 저게, 저, 티에이치 삼, T, H, 네, T, 티에이치 삼십.
어, 티에이치. 네, 저 모델이 백팔십만 원이잖아요, 가격대가.
그렇죠. <laughs>
이거는 그 가격에 비하면 한 사분의 일 정도도 안 되는데 사실 외관상으로 보기에는 그럴싸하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똑같죠. 네.
그러니까 정말 오렌지류의 어떤 그런 그 아이덴티티라든가, 네, orange 맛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한데 예산이 적다.
orange 맛 우유라든지 뭐 이런 거. 예. 음.
그러면 이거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돼요. 음.
어떤 전문 공연장용이라기보다는 그 뭐 조그만 소규모 합주실이라든가 그 할만하죠.
그렇죠. 예.
그 뭐 고등학교 이렇게 졸업하는 밴드부 선배들이 졸업할 때 돈 모아갖고 후배들한테 사주고 가기에 탁 생색내기 좋은 앰프죠.
할만하죠. 그렇죠. 뭐 탁 생, 아, 좀 생색내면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하면서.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앰프는 보통 육 개월 안에 작살이 나곤 하죠. 저도 고등학교 졸업할 때, 예, 후배들 마샤를 하나 사줬었는데, 예, 그 밸브스테이트 조그만 거 있죠?
그렇죠. 사 강이죠, 사 강. 예. <laughs> 예. 작살이 나죠. 예.
작살이 나죠. 예, 없습니다.
작살이 나죠. 예.
예. 네.
그거 잭을 꽂고 이렇게 끌고 다니던데.
<laughs> 좋은 거 사줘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 새끼들 아주 진짜 때려 팰, 아니, 때려 팰 수도 없고 진짜 죽여.
악기 그 장비를 다루는 것부터 가르쳐야 돼요.
예. 아, 우리 에프디가 살 선물을 해야 되는데.
좋은 장비 사줘봐야 소용없습니다.
야, 이 새끼를 뚝 벗어!
네.
뭐 이래야 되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 같이 리뷰해본 기어는요, Crush 삼십오 엘디엑스 모델이었고요. 아직까지도 뭐 좀 남아있습니다. orange, 정말 orange의 폭격이네요.
orange 또 있습니다. 진짜 orange 다운.
네, orange 폭격.
예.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ear Times.